어디까지 올라가? 왜 잠깐만 너무 갔는데? 잠깐만 어디까지 가는 거야? 갑자기 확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?
너무 높은데?
갑자기
너무 오랜만이다.
어디까지? 응? 잠깐만 너무 잠깐만 확 땡기지 잠깐.
닭공 너무 아쉽다.
아, 아쉽다.
어? 이상하다.
아니.
후련해 보이는데?
아, 너무 슬펐어.
저런 반응이면 안 되는데.
나도 사진 찍어야겠다.
언니 이번에도 인스타에 올리면 안 돼요?
아,
안 돼요 이번에.
남겨놓는 거야?
얼굴 가려.
뭐야?
하나, 둘.
가리는 상관없어.
와, 되게 많이 와줬네.
언니 팬이 많은 거예요.
감사합니다. 나 언니 팬이야.
운다.
울지 울어라.
아니, 다 울었어, 다 울었어.
아, 그냥 차라리 울어.
너무 잘 보였어. 무대에서.
아 진짜? 왜 어그로 끌어?
너무 잘, 이렇게.
다 속았지.
너무 잘 보였어. 예, 썸데이가 끝이 났네요.
7개월 동안 행복했어.
7개월 동안.
잘 울었어.
그리고 좀 자주 보였어. 잘 보였어. 그래서 7개월 동안, 7개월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.
안 돼, 안 돼.
그리고
울어라.
앞으로 또 좋은 활동으로 만납시다.
네.
만납시다.
네.
곧 다른 거로 돌아올 거죠?
그럼요, 그럼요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우리 뭐 앉아 있었는데.
고생했어. 똑같은 거 맨날 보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근데 오늘 유독 다 봤던 분들이 오셔가지고 반응이
뭐야? 웃음이 잘 안.
조금 침울하긴 했어.
약간 그 검사회 같은 거 그런 느낌이었어요.
얼마나 성장했나 이렇게 보는.
이거 틀리나 안 틀리나.
처음에 한번 틀렸잖아.
오늘 살짝 다르던데.
오늘 처음부터 틀렸어요. 진짜 오늘 연출님도 보고 계셨는데
맞아, 오늘 원래 취직 아니었을 텐데.
아빠를 취직시켜버렸어요.
그러니까. 몸 쓰는 일인데.
몸 쓰는 일 하지 말고 아빠처럼 취직해야 된다면서 이렇게 내용을 바꿔버렸어. <laughs> 뭐 할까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빼빼로. 뭐야, 스티커 만들었어요?
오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오,
어, 이 윤정?
어? 갑자기 이상하다.
윤정공주? 윤정, 윤정.
한 칸만 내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연출님이세요.
아,
아, 오.
어떻게 같이.
오, 죄송해요.
아, 네.
한 칸만 내려주세요.
아, 내려와야 돼. 잠깐만. 네.
무슨 되게 기자회견 같다.
인스타 라이브 자주 켜주세요.
인스타 라이브?
이제.
잠깐만.
근데 이제 또 새로운